안녕하십니까. 현장중심 보상TV 박재병입니다. 오늘은 장사법 관련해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장사법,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대한 해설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건 사실 비매품입니다. 지금 제가 교육을 할 당시에 이제 만들어서 제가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 제목은 이제 장사법의 올바른 이해, 이렇게 해서 제가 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시중에 나와 있지 않고요. <laughs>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내용을 이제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우리가 가장 이제 이해를 해야 될 게 이제 개인 묘지, 묘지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해요. 분묘랑 묘지는 또 개념이 다릅니다. 분묘는 매장하는 시설을 가지고 분묘라 그러고, 묘지는 그 분묘가 설치되어 있는 구역을 묘지라고 그럽니다. 특히 개인 묘지라는 것은 일기의 분묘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자와 배우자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이죠. 그러니까 나와 나의 배우자 두 기가 이제 매장되는 구역을 개인 묘지라 그럽니다. 여기서 배우자 개념에 대해서 제가 요 개념으로 한번 최근 행정심판을 해서 이긴 사례가 있는데, 뭐 전처 아니면 또 뭐 재혼을 해서 한 부인, 뭐 이런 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배우자의 어떤 해당이 되느냐, 이것도 쟁점이 되긴 하는데, 이것도 복잡한 얘기라서 차후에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 개인 묘지라는 것은 일기의 분묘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자와 배우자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를 개인 묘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족묘지라는 것은 무엇이냐? 가족묘지라는 건 무엇이냐? 그 개념이 중요한데요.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가족묘지는 민법에 따라 친족관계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를 말하죠. 뭐 민법의 8촌이나 1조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 아버지의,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내 아들, 이런 식으로 이제 묘지를 조성하게 된다면, 그 안에 묻히게 된다면 가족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제가 이 가족묘지냐 개인묘지냐에 대한 다툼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개인묘지를 불법적으로 조성했을 때 이전 명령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와 또 가족묘지를 불법적으로 조성했을 때 이전 명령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다르거든요. 사실 개인묘지는 그래도 개인묘지 두 개 정도이기 때문에 이전 명령을 할 근거가 좀 줍니다. 이거는 특히나 개인묘지, 좀 뭐 뒤에서 볼 수도 있지만 개인묘지는 사후 신고거든요. 사후 신고. 설치한 후에 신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족묘지는 허가입니다. 허가. 허가 받고 묘지를 조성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족묘지는 허가를 안 받았으면 무조건 이전 명령이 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개인묘지는 허가를 받지 않았다고 해도 이전 명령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따져보면 우리가 행정관청에서 불법묘지 이전 명령을 했을 때 우리가 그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이 있겠죠. 그래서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무턱대고 뭐 불법묘지니까 무조건 그렇게 된다 이렇게 판단하실 게 아니라 개인묘지와 가족묘지 어느 묘지냐에 따라서 어떤 처분 근거가, 처분의 어떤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시고요. 간단하게 개인 묘지는 뭐 30제곱미터 이하를 조성해야 돼요. 분묘기지권이 여기서 이제 문제되는 게 이제 뭐 그래서 분묘기지권도 30제곱미터 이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판례에서 얘기하는 것을 보면 딱히 요 면적 이하로 제한되지는 않습니다. 판례에서는 묘지를 수호, 봉제사 할 수 있는 범위 내라고, 필요한 범위 내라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기 다양한데요. 그 구체적인 면적은 그건 제가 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각종 판례 나오는 게 있지만 안 가르쳐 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적법하게 조성할 수 있는 건 30제곱미터다. 요게 이제 우리 법에 있는 것이고, 설치 기준도 중요해요. 뭐 석축 붕괴 없어야 되는데, 석축과 진입도로의 계단 뭐 붕괴 우려가 없어야 된다. 뭐 이런 것 있고, 결국은 또 어디 도로로부터 몇 메다 뭐 이런 거 설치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거는 그 다음에 설치 신고는 사후 신고다. 그런데 진짜 조심해야 될 게요. 진짜 조심해야 될 게 사후 신고라지만 사후 신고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후 신고 아닙니다. 뭐냐 하면 개인 묘지는 사후 신고니까 조성하고 신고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개인 묘지는 뭐 가족 묘지는 허가기 때문에 허가를 받으려면 다 해결되니까요. 문제가 안 되는데, 개인 묘지는 사후 신고라 그러니까 그냥 산에다가 들에다가 묘지를 조성한 뒤에 신고하러 가보면 신고 수리 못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게 묘지를 조성할 수가 없는 데라면 신고를 안 받아줍니다. 그걸 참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우리 개인 묘지 사후 신고라도 개인 묘지는 조성할 수 있는 장소에다가 산지면 산지 전용 허가를, 농지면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이제 묘지를 조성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 소리 하느냐, 그러면 어떻게 그 짧은 시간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항상 얘기합니다. 법과 현실의 괴리가 있다.
말씀하신 너무 억울하지만 그래서 그 신고할 때도 잘 한번 판단을 해서 무조건 내가 산수하고 신고하면 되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제대로 알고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아주 중요한 요 해석례인데, 적법한 개인 묘지에 배우자 합장 이후 시법에 의해 설치 신고를 해야 되는지, 설치 신고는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설치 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이전 명령은 안 날 수 있다는 그런 해석례거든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걸로 제가 한번 또 크게 한번 히트를 쳤습니다. 예전에 한번. 그래서 그런 규정들을 쫙 해놨는데요. 그리고 뭐 아무리 이제 적법한 묘지라도 추가로 더 설치하면 안 된다. 뭐 창원지방법원 판례까지 이제 제가 이제 다 찾아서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개인 묘지에 이렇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근데 우리가 또 여기서 하는 문제되는 게 조금 보수했는데 그거 가지고 설치 신고했다고 과태료 부과하고 이러면 되느냐? 그건 아니다. 네, 보면은 아주 합리적인 해석을 했죠. 보건복지부에서요. 묘지의 면적이나 시설물, 분묘 형태 변경이 뚜렷한 경우에 변경신고의 대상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그렇게 크게 변경이 없다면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게 이제 우리 그 보건복지부의 이제 해석이고요. 어떻게 또 묘지를 설치할 때 어떤 사전에 어떻게 조치를 할 수 있는지 컨설팅을 받아본다든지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잘 산지 전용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묘지는 이제 사후 신고지만 어떤 법적 절차를 사전에 밟아놔야 된다는 점에서 거의 뭐 허가랑 비슷하고 너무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가족묘지는 무조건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 그것도 면적이 100제곱미터 이하라는 거 충분히 이제 아시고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설치하고 난 뒤에 뒷북치면 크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그걸 확인한 후에 조치를 하시고, 만약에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사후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또 이거 적법하게 처분을 한 것인가, 이거 충분히 다퉈볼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있으면 한번 저에게 상담을 해주시면 저희 충분히 이제 한번 상담을 하고 될 일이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